자, 지금 이 영상들은 길이도 짧고 해상도도 좀 떨어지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떤 글자를 주고 그 글자로 만들어낸 가짜 비디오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인공지능을 이게 생성형 인공지능이라고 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굉장히 기술도 발전하고 활발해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글자를 가지고 text to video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서비스들이 많은데, 요거는 제 PC에서 로컬에서 설치를 하고 거기서 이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자, 그런 거를 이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긴 한데요. 물론 이제 PC 성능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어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굉장히 엄청난 고사양이 아니어도 그냥 PC에서 좀 할 수 있게 하거든요. 보통 이미지 generation, 이미지 생성하는 거를 해보신 분들은 요거를 비교적 쉽게 할 수 있을 텐데, 최근에 이 알리바바, 중국의 알리바바에서 그 Wan이라고 하는 모델이 그 신규 버전이 새로 나왔습니다. wan 2.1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PC에 설치해서 쓰는 건데요. 요거 이제 설치해서 쓰는 게 사실은 조금 번거롭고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은, 자, 이거는 이제 SwarmUI라고 하는 일종의 인터페이스인데요. 요거는 제가 PC에서 이미지 generation 할 때, 이미지를 생성할 때 쓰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이게 좀 간단하고 쓰기 쉬운 것 같아서 요거를 쓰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 text to video라고 하는 기능이 들어있는데, 요거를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자, 요거는 일단 SwarmUI 요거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여기에 있는 거에 따라서 일단 설치를 하시고, 이거는 뭐 설치하는 방법들이 구글 콜랩에도 할 수 있고 윈도우즈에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윈도우즈에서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윈도우즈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 윈도우즈 설치하는 방법대로 설치하면 됩니다. 설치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미지 generation 할 때 쓰는 거지만, 여기에 이제 설명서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비디오는 어떤 걸 쓸 수 있느냐라는 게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로컬에서 자기가 직접 활용할 수 있는 비디오는 요 정도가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온라인 비디오 서비스들이 있죠. 오픈 AI의 뭐 소라 같은 것도 있고, 구글의 Veo 같은 것도 있고, 굉장히 그런 것도 좋습니다. 그 다른 것들이 있는데 비싸기도 하고 그 인터넷에 기반한 거기 때문에 뭐 개인정보 문제도 좀 생길 수 있고 이런 게 있지만, 이런 건 로컬에 설치해 쓰는데요. 여기 보면 2023년에 나온 Stable Video Diffusion이라는 게 있고 쭉 해서 2025년까지 있는데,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거죠. 여기도 이제 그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이제 안 한다는 얘기고, 쭉 보게 되면 요게 가장 괜찮은 거다, 요즘에 나온 것 치고는. 그래서 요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쪽에 쭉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뭐 샘플로, 자, 요런 비디오도 만들 수 있고, 이런 비디오도 만들 수 있는데 퀄리티가 완전히 뛰어난 건 아니지만 비디오를 만든다고 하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죠. 이제 앞으로 더 발전이 되겠지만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방법을 가지고 설치해서 쓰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요거는 이제 WAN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그 정식 페이지인 거고요. 그럼 여기 밑에 보게 되면 여기도 뭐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 좀 까다롭고 좀 복잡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는 SwarmUI라는 걸 쓴다. 그럼 이걸 일단 설치하자. 그 다음에 여기 설치하는 방법은 그 SwarmUI의 설명서 페이지에 보면은 요 설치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를 보면 되는데, 일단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 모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텍스트를 비디오로 바꿔주는 모델이 있고 이미지를 비디오로 바꿔주는 모델이 있는데, 여기에서 용량이 큰 거 이런 것들은 32기가니 28기가니 이런 것들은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반 PC에서는 거의 못 쓴다고 보면 돼요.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긴 한데요. 여기 480p짜리는 그러면 우리가 쓸만한 게 여기에 있는 1.3B짜리거든요. 파라미터가 1B니까 1.3B니까 10억 개짜리죠. 그래서 요게 2.9기가 정도 되니까 요거를 다운로드 받는데, 다운로드 어디에 받느냐 그러면 이쪽에 diffusion model이라고 하는 폴더가 생겨요. 이 SwarmUI를 설치하면 거기다가 이거를 설치해서 나중에 실행을 해보면 여기 모델에 보면 이런 식으로 그 모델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서 모델에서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설정도 여기 보면은 설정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써라 라고 하는 설명이 있거든요. 그죠? 파라미터를 이런 식으로 주면 좋다. 그럼 이런 게 있는데 뭐 다른 거는 대략 무시하고 보면은 이제 중요한 게, 자, 초당 프레임은 16프레임이 기본이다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프레임은, 자, 이거를 텍스트 비디오를 켜주고 확장을 해서 초당 프레임을 16으로 맞춰줍니다. 16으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그 프레임을 몇 개로 할 거냐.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10초다 그러면은 160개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건데 이것도 너무 많으면은 나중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디폴트는 5초인데 81개를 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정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뭐 90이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 놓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하는 거고, 지정을 하지 않으면 85초가 기본인 거고, animate는 나중에 이쪽에 만들 때 만드는 과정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보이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결과물은 어떻게 만들 거냐. 동영상으로 만들 때는 여기 H264 MP4를 하는 게 좋겠죠. GIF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놓고 나머지 세팅은 이것도 여러 가지 그 세팅을 이런 식으로 하라고 정의가 되어 있지만 그냥 다 놔둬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프롬프트를 쓰는 거죠. 프롬프트는 영어하고 중국어를 쓰는 거예요. 알리바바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중국어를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영어가 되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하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네거티브 프롬프트에 요런 거를 넣으면 좋다는 거예요. 네거티브 프롬프트에 지금 중국어로 되어 있죠. 이거는 영어로 할 수도 있지만 요게 중국어로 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요거를 카피해서 여기다가 네거티브에다가 집어넣어 줍니다. 그럼 이거는 뭐 색조 같은 것도 화려하게 하지 말고 노출 같은 것도 좀 줄이고, 그다음에 움직이지 않는 정적인 상태는 좀 네거티브하게 지양해라 이런 것이죠. 그다음에 뭐 뒤로 움직이는 거, 사람이 뒤로 걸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고 손도 이렇게 손이 왜 그 인공지능으로 사람 모습을 만들면 손가락이 6개도 나오고 7개도 나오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만들지 마라. 뭐 그런 것들을 정의하는 것이고, 뭐 뒤쪽에 배경에다가 사람 많이 두지 말아라 이런 것들을 아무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주는데 영어로 번역해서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중국어 그냥 복사해서 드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냥 요거를 가지고 generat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PC가 좋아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걸린다는 게 1시간, 2시간 걸리는 건 아니지만 이거 지금 5초짜리 정도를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generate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일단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하면서 animate를 켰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바뀌는 장면들이 이쪽에도 나오고 이쪽에도 나올 텐데 이 조금씩 보일 거고요. 만들 때마다 이 아래로 쭉 쌓입니다. 그리고 아웃풋 폴더에 보면 이게 mp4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릴 테니까 어떤 단계로 이런 모습이 변한지 정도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뭔가 이제 바뀌면서 시작을 하고 있죠. 제가 요거를 1대1로 해놔서 그래요. 제가 아까 샘플로 보여드린 거는 여기 16대 9로 했거든요. 제가 요것도 좀 건드렸어야 되는데 요 resolution은 해상도는 건드리지 않아서 지금 1대1 비디오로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비디오는 16대 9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할 때는 16대 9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깜빡 지금 안 하고 체크를 안 했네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바뀌는 과정들이 조금 조금씩 보이죠? 요거는 animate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시스템이 어떤 수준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런 것들 좀 다양하게 뭐 해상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그다음에 뭐 프레임 수라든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모델도 더 좋은 모델을 한번 해보고 하면서 나한테는 이런 수준이 어울리겠다라고 결정하고 쓰면은 되겠죠. 그리고 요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웹 서비스로 무료로 하는 경우도 있고 유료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무료인 경우에는 거의 이제 쓸 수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에 유료인 경우도 요금이 좀 비싸요. 한 달에 적게는 10,000원, 많게는 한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지출을 하고, 근데 퀄리티는 대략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죠. 보통 480p라든지 720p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이 점진적으로 가격이 좀 싸지면서 퀄리티가 높아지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투자를 할 만하지만, 비디오를 좀 전문적으로 많이 만드시는 분들은 물론 그런데 가입을 해서 많은 돈을 주고 쓰는 것도 좋은 거죠. 어차피 사람한테 맡기거나 내가 가서 직접 촬영하거나 영상을 제작하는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런 오픈소스가 계속 발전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PC의 성능 같은 게 사양 요구사항이 조금 더 현실화되고 낮아진다면 앞으로 개인이 녹화를 해서 필요한 비디오나 이미지도 마찬가지고요. 음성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를 처리하는 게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제가 활주로에 착륙하는 전투기 한 대를 그려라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그런 스타일이 아까 눈에 보이긴 하죠. 점점 점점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윤곽을 만든 다음에는 요 화면의 화질을 높이는 작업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봤을 때보다 지금 이 전투기 모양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있죠. 이런 화면이 점점 점점 다듬어져 나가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림을 보면은 이 전투기가 좀 뒤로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거는 이 조정을 위해서 그런 것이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그림이 만들어지면 아마 이게 앞으로 쭉 전진하는 식으로 나올 겁니다. 특히 이런 영상은 사람의 모습이라든지 어떤 구체적으로 이 세부적인 형상들이 필요한 거라기보다는 어떤 풍경이나 이런 식으로 조금 흐트러져도 크게 사람 눈에 거슬리지 않는 그런 거를 만드는 게 더 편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요 프롬프트도 자세히 써주는 게 좋습니다. 자세히 안 써주면은 뭔가 그림을 그릴 때 인공지능이 생각할 때 좀 고민을 많이 하면서 그림이 좀 어그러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프롬프트는, 그러니까 성능이 낮은 인공지능 모델일수록 프롬프트는 좀 자세하고 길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 보이는 모습이 처음 시작할 때보다는 더 정교해진 거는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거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16:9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자, 거의 다 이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녹색 진행 막대가 다 끝나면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를 잠깐 거치고 아웃풋 폴더에 오늘 날짜로 하위 폴더가 만들어지고 요 그림이 mp4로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쪽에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정보도 폴더에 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다 참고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완료가 됐죠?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녹색 바가 사라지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상태의 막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앞으로 이 관련된 모델들이 많이 발전을 하고 특히 이제 오픈소스로 돼 있어서 로컬에 설치할 수 있는 모델들이 많이 등장을 하면은 이런 비디오를 만드는 것도 아주 성능이 좋아지고 누구나 쓸 수 있게, 그러니까 성능이 좋아진다고 해도 누구나 쓸 수 없으면은 그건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로컬에 할 경우에는 서버에다가 이런 그림을 만들어 줘라 하는 것들을 눈치 보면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내가 그리고 싶은 것들을 마음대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좀 유리한 면이 있으니까, 자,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이런 인터페이스들을 자기한테 적당한 걸 선택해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여기에 있는 wan 2.1이라고 하는, 이게 여기 알리바바에서 인공지능으로 쓰는 Qwen이라는 것도 있죠. 이거는 이제 이미지용으로 또 Wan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써보면은 필요하신 분들은 재밌게 그 비디오 관련해서 일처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